중국 역사상 가장 유명한 황제, 진시황제. 그는 불멸의 황제가 되기 위해 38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거대한 무덤을 건설했습니다. 매년 70만 명이 동원된 진시황릉 건설 프로젝트. 과연 그 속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진시황릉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진시황의 묘실은 발견되지 않았죠. 묘실은 지하수 유입을 막기 위해 청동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합니다. 또한 병마용갱과 지하 궁전에는 수많은 토용들이 가득 차 있다고 하는데요. 이 토용들은 현대 기술로도 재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교하다고 합니다. 진시황릉 건설에는 당시 최고의 기술이 총동원되었습니다. 흙의 무게를 줄이고 형태를 조정하는 기술로 토용들을 제작했죠. 이는 진나라의 뛰어난 건축 기술과 문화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진시황릉을 찾아 그 신비로운 모습을 직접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시황릉의 핵심인 묘실은 아직 베일에 가려져 있죠. 중국의 고고학자들은 진시황릉 발굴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0년 전 불멸을 꿈꾸며 만들어진 진시황릉, 과연 그 안에는 어떤 보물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진시황릉이 품고 있는 비밀이 언젠가 모두 밝혀지길 기대해봅니다.